2차 전지뿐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 주식이 바닥에서 상승을 했을 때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시장의 중심주인 경우, 그럴 때 대응하는 전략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저가에 샀을 때는 일찍 팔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천천히 팔아가지고 꼭지 이제 자기가 목표로 한 가격이 왔을 때는 거기에서 한 30% 정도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 꼭지를 확인하고서 이제 과열로 막 이렇게 그 징후가 여러 가지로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통 대장주급이면 사이즈, 시총이 되게 큰 회사거든요. 그런 게 갭상승을 한다든가 그럴 때가 매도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사전에 좀 알고 있어야죠. 지식적으로. 그러니까는 요번 같은 경우 에코프로 자체가 시총이 엄청 큰 회사잖아요. 그게 2차 전지 어떤 대장, 리딩 역할을 해가지고 붐을 일으켰는데, 그런 것들이 20% 이상 올라가고 막 그럴 때, 그러면은 일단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죠. 기술적으로, 우리가 기술적으로. 그래야지 수익이 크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타 저게 꺾이면 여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이슈로 인해 가지고서 막 투기적으로 올라갔던 주식들도 사그러들기가 쉽거든요. 그럴 때는 매도를 해야지 되죠. 다른 종목들도 다 같이. 그러고서 지금 이제 안 올라간 종목들 있죠. 안 올라간. 그러니까는 올라갔다가 올라가기 전 가격까지 근접한 종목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조금 이제 또 투자를 해도 무방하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많이 상승한 종목들은 추격 매수하기가 무진장 힘들죠. 그러니까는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무리 2차 전지 관련주라고 하더라도 좀 잘 보고서 일단은 차트를 보고 또 이제 저가에서 얼만큼 많이 올라갔는데 그것도 보고 투자를 해야지 이제 제대로 그 손해, 다시 말해서 고점에서 매수하는 이 리스크를 조금 이렇게 감소시킬 수가 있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요번에 이제 장중에 82만 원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연초에 11만 원 했던 주식이 물론 무섭게 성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증권사에서 요즘에 리포터들도 나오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그 증권 업계에서는 보니까 아주 이제 이게 심한 거예요.
더 올라간다. 3년, 5년 보고서 그때까지 갖고 있으면은 더 많이 올라간다. 이제 그러는 측이 있고, 그렇지만은 너무 선반영이 많이 됐다. 5년, 7년께 미리 반영이 돼서 지금 가격이다. 그러니까 그 당시 그때가 되면 5년 뒤, 7년 뒤 또는 3년 뒤가 되면 또 주식시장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잖아요. 또 그 기업이 계속 성장하면 좋겠지만 어떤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는 이제 그거 가지고서 지금 이 그 증권, 특히 에코프로에 대한 이슈 논란이 아주 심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게 이해는 되죠. 투자하신 분들이 높게 사신 분들도 있을 거고 낮게 산 분들도 있고, 투자자 입장에서 무조건 주식이 올라가야 되는데 증권사 같은 데서 이제 매도 리포트가 나온다든가 그러면은 주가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높이 산 사람 같은 경우는 어쨌든 손실이 발생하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고, 그러니까는 그런데 이제 조금 투자자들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이렇게 봐야 되죠. 객관적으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는 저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항상 투자를 할 때 이 주식이 추가로 더 상승할 여력이 있나, 그거에 가장 포커스를 맞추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투자자 나름의 판단이에요. 각각 투자자 나름의. 그리고 투자 금액을 얼만큼 갖고 있느냐 하는 게 이제 본인이 판단할 문제죠. 누가 어떤 평가를 내릴 문제는 아니고. 그게 이제 고평가됐다라는 것은 거의 모든 증권사가 지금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니까는 그거를 제가 더 붙여서 말씀드릴 건 아니고, 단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쪽에 투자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다른 쪽에. 그래서 그쪽은 일부 갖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보초 개념으로 지켜보고, 만약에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가격에서 이렇게 조금 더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저도 매수할 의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2차 전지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지금은 가격 조정, 그리고 또 하나 기간 조정, 그게 좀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스몰 캡 이런 것들에서 심지어 아주 초단기로 아주 급등한 것들이 있잖아요. EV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1,700원, 처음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한 날에 제가 매수한 가격이 2,045원부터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날 종가가 2,100원으로 끝났으니까는 그 다음부터 급격하게 올라가서 장중에 그게 18,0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2,000원에 샀어도 9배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9배. 그러니까 터무니없죠, 터무니. 이게 지금 많이 이제 또 고점 대비해서는 반 이상 떨어진 거죠, 지금. 그렇지만은 정상적인 가격에서는 아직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는 거죠. 한 3배 이상 올라가 있는 가격이니까는. 그러니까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고 일부 종목에서는 2차 전지에 진출한다. 그 정관 개정으로 인해서 상한가를 두 번씩 쳤어요. 요즘에 상한가 두 번이면 60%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60% 이상 거의 뭐 3, 4일 만에. 예, 그래서 경고 받은 종목도 여러 종목이 있고 경고가 아니고 위험까지 들어가서 그 하루씩 거래 정지가 되고 그 이후에도 계속 상승한 종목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는 분명히 조금 그런 것들은 좀 잘못된 부분이죠. 지엔원 에너지 같은 경우도 올 초만 해도 3,900원 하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금양 같은 경우도 작년에 물론 5,000원짜리가 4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작년 하반기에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22,000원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러니까 올해 제가 여기 아닌가 보다. 다른 데서 제가 할 때 차트 좋다고 1월 초순에 26,000원이었는데 제가 매수해도 괜찮다 그랬거든요. 그때는 왜 그런 가격이 그러면 그렇게 많이 올라갔다가 많이 떨어졌냐면 2차 전지 투자를 한다고 그랬는데 저게 과연 투자를 할는지 안 할는지 또는 연구하고 있는 것들이 제대로 그 소재 쪽에서 생산이 될는지 안 될는지 EV 첨단 소재만 하더라도 뭐를 물건을 만들어낸다 그랬는데 저게 제대로 물건을 만들어내 그 투자자들의 의심이 있는 거예요. 의심이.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또 자금을 이렇게 이게 투자할 자금들을 모아야 되잖아요. 그러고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니까 진짜 이게 투자 자금을 모아가지고 제품을 만들어내네. 대기업체에 납품을 하네. 그러니까는 이제 실체를 보니까는 이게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이게 주가가 항상 그렇게 움직이는. 그러니까 나머지 이제 장비 회사 같은 경우 요번에도 이제 그 2차 전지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소재 쪽, 부품 쪽, 뭐 장비 쪽, 뭐 이렇게 있는데 장비주 같은 경우는 안 올라간 주식들 되게 많아요. 일부 회사만 올라간 거지. 그러니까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실체가 이제 밝혀지면서 수주를 어마무시하게 많이 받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그 매수가 따라 붙은 거죠. 이제 그러니까는 이 왜 그 우리가 눈사람 이렇게 굴리면 이제 눈이 뭉치는 것처럼 그 투자할 때가 마땅치 않고 그 연속성을 발휘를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실적이 시원찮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돈 쏠림 현상이라죠. 그쪽에만 오다 보니까는 이제 특정 주식에서 많은 그 이슈가 나타나는데, 그러니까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도 그 정관만 개정을 했다고 주식값이 급등하고 그런 경우는 투기적인 거죠. 그럴 때는 투자자들이 조심하셔야죠. 예. 요즘에 정부에서도 엊그제 20조 투자를 한다 그랬잖아요. 전고체 분야. 그쪽은 아직 상용화가 안 된 거예요. 그 전고체 같은 경우는 일부 사람들은 이제 안 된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게 개발하는데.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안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기술이 계속해서 발달을 하기 때문에 아까 아바타 얘기 잠깐 했죠. 아바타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이제 3D 지금은 그게 이제 메타버스로 이렇게 진화되는 거예요. 그 과정이었는데 벌써 20년 전에 TV에서 그 방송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부작용도 많이 발생했죠. 그거를 이렇게 시청하고 있으면 구토 증세가 난다든가 <clears throat> 어지럼증이 발생한다든가. 원래 전고체도 일본 기업들이 제일 그 기술 개발을 일찍 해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우리 요번에 이제 보도 나온 거 제가 쭉 이렇게 보니까는 삼성 SDI가 그래도 그 배터리 3사 중에서는 제일 앞서 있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2025년, 2027년 요때는 상용화하겠다, 대량 생산해내겠다 이제 그러는데 아직 상용화를 안 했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그 괜찮은 종목들이 투자해서 괜찮은 종목들이 나중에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결국에 2차 전지겠죠.
또 2차전지.
예.
그러면.
그래서 2차 전지는 좀 지속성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일단은.